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찾아온 지금, 현재까지 엔비에이를 되돌아보는 NBA Up and Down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리그에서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는 팀들과 아쉬운 팀들을 차근차근 살펴볼 텐데요. 각 컨퍼런스에서 한 팀씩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부 컨퍼런스의 상승세, LA 클리퍼스입니다. 지난 NBA Up and Down에서 다운팀으로 선정된 바 있는 클리퍼스. 당시 그들은 제임스 하든의 합류 이후 무려 육 연패를 경험하며 모두의 걱정을 샀는데요. 공수 rating에서 각각 이십칠 위, 이십오 위를 기록하며 최악에 가까운 효율을 노출했던 클리퍼스는 최근 열 경기 칠 승 삼 패라는 좋은 페이스와 함께 서부 컨퍼런스 사 위에 안착했습니다. 클리퍼스의 좋은 흐름을 두고 이야기할 때 감독인 타이론 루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하든 영입 이후 선수들의 동선 정리에 어려움을 겪던 루 감독은 제임스 하든을 main ball handler로 내세움과 동시에 폴 조지와 카와이 레너드의 핸들링 부담을 줄였고, 조지와 카와이가 공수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조정했습니다. 여기에 벤치에서 끼는 구간엔 자진해서 벤치로 향한 러셀 웨스트브룩이 handler를, 노먼 파웰이 scoring에 집중하며 효율을 끌어올렸고, 한동안 부상으로 빠졌던 메이슨 플럼리의 빈자리를 데니얼 타이스가 잘 메워주면서 클리퍼스는 단숨에 팬들이 기대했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현재 클리퍼스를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조화입니다. 유기적인 농구와 히어로 볼이 완벽하게 구현 가능한 클리퍼스는 현재 리그 공수 득실 마진을 의미하는 net rating에서 리그 전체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한때 주전 라인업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구 점 사 점으로 샌안토니오 스퍼스 다음으로 최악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정말 환골탈태 수준으로 달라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팀 야투 중 어시스트의 비율은 육십 점 일 퍼센트로 리그 이십이 위 정도지만 경기당 아이솔레이션 횟수가 십이 점 팔 번으로 리그에서 제일 많다는 것과 일 대일의 효율 역시 오십 점 구 퍼센트로 리그 최상위권임을 감안할 때 클리퍼스의 공격은 완벽하게 부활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팀 스틸 개수 역시 경기당 팔 점 이 개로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와 함께 리그 전체 육 위인데요. 하든, 폴 조지가 필요할 때 일 대일을 하고 우리 팀 공 뺏으러 레너드가 쫓아오는 팀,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시즌 초 부진을 완벽하게 씻어내고 부활에 성공한 팀 LA 클리퍼스가 서부 컨퍼런스의 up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농구인사이드가 선정한 동부 컨퍼런스의 up팀은 반전의 뉴욕 닉스입니다. 올 시즌 뉴욕이 제일 잘한 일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닉스 팬분들은 오지 아누노비 트레이드를 말씀하실 것 같은데요. 한국 시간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뉴욕은 한때 팀의 미래였던 알제이 베럿과 임마뉴엘 퀴클리를 토론토로 보내면서 리그 정상급 윙자원인 아누노비와 백업 big man 프레셔스 아치우와 어린 말라카이 플린을 데려왔습니다. 이 트레이드 이후 뉴욕은 현재 엔비에이에서 가장 긴 연승을 달리고 있고 아누노비 역시 줄리어스 랜들, 제일런 브런슨과 매우 훌륭한 궁합을 선보이며 맹활약하고 있는데요. 오 연승 기간 동안 뉴욕의 defensive rating은 무려 백 점 이 점, 서른 개 팀 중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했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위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와 무려 육 점 차이니까 얼마나 방패가 단단해졌는지 확 체감할 수 있는데요. 포인트 가드부터 센터를 다 막을 수 있는 아누노비의 장점이 팀에 그대로 흡수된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리바운드 점유율 역시 오십육 점 이 퍼센트로 리그 일 위인 닉스는 말 그대로 득점 안 먹히고 리바운드 잘 잡아서 방패로 두들기는 이상적인 그림의 팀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담이긴 하지만 고향인 토론토로 돌아온 알제이 베럿 역시 토론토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선보이며 랩터스 팬들의 흐뭇한 미소를 유발 중인데요. 베럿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십이 점 사 점, 사 어시스트, 육 점 사 리바운드를 기록 중인데 야투율이 무려 육십 점 구 퍼센트, 삼 점은 이 점 팔 개를 오십삼 점 팔 퍼센트로 넣고 있습니다. 물론 표본이 적긴 하지만 귀향 이후 단점이었던 야투 효율을 완벽하게 만회한 모습인데요. 물론 뉴욕 팬들은 진작 이렇게 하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서로 웃으며 안녕한 동시에 윈윈 트레이드로 완벽한 상승 곡선을 탄 뉴욕이 동부 컨퍼런스 이 주의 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자, 이제 상대적으로 아쉬웠던 두 팀을 선정할 차례인데요. 먼저 서부 컨퍼런스의 다음 팀, 다름 아닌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입니다. 직전 두 경기를 토론토와 뉴올리언스에게 전부 wire to wire로 대패한 워리어스는 꼴찌 샌안토니오 스퍼스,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 멤피스 그리즐리스 다음인 서부 컨퍼런스 십이 위까지 내려앉았습니다. 이대로면 우승이 문제가 아니라 플레이인 토너먼트도 걱정해야 하는 암담한 상황인데요. 워리어스의 진짜 문제는 팀이 내 외부에서 미친 듯이 흔들리는데도 반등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시즌 초에는 괜찮은 경기력으로 봄농구가 무난해 보였던 워리어스, 경기 내 폭력적인 행동으로 이번 시즌에만 세 번의 퇴장을 당한 드레이먼드 그린과 함께 추락하는 중인데요. 주전과 벤치를 오가는 크리스 폴과 백업 다리오 샤리치, 루키 브랜딘 포젬스키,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 등이 맹활약하며 그동안 약점으로 잡혔던 벤치 구간에서의 생산성을 해결하는 듯 했습니다. 지금도 워리어스는 벤치 멤버들이 소화하는 시간이 리그에서 제일 많고 벤치 구간 득점 역시 경기당 사십삼 점 팔 점으로 리그 전체 삼 위, 역시 최상위권에 속하는데요. 막상 골든스테이트는 주전 구간에서 이전과 같은 경기력을 보이지 못하며 주전의 부진, 벤치의 만회가 반복되며 클러치 타임 스물여덟 번으로 리그에서 가장 많은 팀이 되었습니다. 시원한 승리 없이 경기 마지막까지 피로도가 유지되는 클러치 타임은 팬의 입장에선 몰라도 팀에게 그리 좋은 신호는 아닌데요. 한 명 한 명이 소중한 이 와중에 최고참 그린은 징계로 빠져있고 폴 역시 손 부상으로 자리를 비우는 바람에 워리어스는 총체적 난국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일단 제일 큰 문제는 수비와 리딩의 실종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워리어스의 defensive rating은 경기당 백이십팔 점 이 점으로 리그 이십구 위인데요. 올 시즌 연패의 역사를 새로 쓴 디트로이트 피스턴스 다음으로 안 좋았던 수치입니다. 그럼 이것을 공격으로 만회했나? 그렇지 않습니다. 워리어스의 공수 득실 마진은 마이너스 구 점 오 점으로 리그 전체 이십오 위이기 때문입니다. 경기당 실책도 십사 점 구 개로 리그에서 제일 많은 편에 속하고 그들을 상징했던 삼 점 역시 성공률이 십 위 밖으로 벗어나며 워리어스의 양궁은 과거와 같은 명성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실책으로 많은 기회를 내주고 수비는 약해지고 압도적인 화력으로 만회하지 못하다 보니 패배가 많아졌는데요. 최근 팀의 심장과도 같은 스테픈 커리가 부진에서 좀처럼 헤어나지 못하고 있으나 그린, 폴 등 경기의 중심을 잡아줄 베테랑들이 모두 빠진 가운데 팀 시스템이 돌아가지 않는 상황에서 리딩과 공격을 전부 책임지는 그에게 돌을 던질 순 없습니다. 결국 디 애슬레틱의 샴즈 카라니아는 워리어스가 커리를 제외한 모두를 트레이드 블록에 올렸다고 전했는데요. 현재 워리어스의 경기력과 꽉 막힌 샐러리, 선수들의 활약을 봤을 때 주요 매물들로 좋은 트레이드를 할 수 있을 거라 장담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위기의 황금전사들, 그 누구보다 반등이 필요한 서부 컨퍼런스의 다운팀 골든 스테이트였습니다. 마지막 동부 컨퍼런스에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팀은 애틀란타 호크스입니다. 현재 동부 컨퍼런스 십일 위까지 내려앉은 아틀란타는 트레이 영, 디존테 머레이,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라는 굵직한 로스터에도 불구하고 부진을 피하지 못했고, 이에 마크 스테인은 팀이 전면 개편과 동시에 트레이드 시장에서 적극적인 판매에 나설 것이라 보도했는데요. 이천이십일 NBA 드래프트 일 라운드 이십 순위로 지명되어 엄청난 성장세를 이루고 있는 제일런 존슨과 트레이 영을 제외하면 이미 머레이는 다수의 구단과 연결되어 있는 상황이고, 애틀란타 역시 토론토의 파스칼 시아캄 영입의 후보자로 나서며 이미 팀 내 끈끈함이나 케미스트리를 기대하긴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애틀란타는 객관적인 통계 자료보다 향후 방향성에 대한 설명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 팀 내 좋은 수비 자원인 머레이나 카펠라 등을 판다고 가정했을 때 파스칼 시아캄이나 다른 자원들이 들어온다 한들 팀의 체질 개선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미 애틀란타의 수비력은 리그 최하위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트레이 영과 존슨을 중심으로 팀을 retooling한다 가정했을 때 당장 우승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팀의 장기적인 계획에 맞는 자원들을 데려오는 게 제일 좋을 텐데요. 현재 한창 리그가 진행 중인 가운데 어리고 유명한 자원들을 선뜻 내놓을 팀이 있을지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미 가지고 있는 자원들이 나쁘지 않기에 애틀란타에게도 기회는 있지만 지금부터 구단의 운영이 너무나 중요해지는 시점인 것 같네요. 현재 그 누구보다 솔로몬이 필요한 구단, 동부 컨퍼런스의 다운팀 애틀란타였습니다. 자, 이렇게 새해를 맞이한 NBA up and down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팀을 예상하고 또 응원하고 계신가요? 잘하고 있는 팀은 현상 유지를 위해, 또 하락세인 팀은 반전 드라마를 위해 노력하고 있을 지금, 재미를 더해가는 엔비에이를 농구 인사이드와 함께 하시죠. 그럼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